제가 수술해볼까요?
스스로 해야 될 시간이 왔어요. 스스로 수술을 할 시간이 왔어요. 촬영을 하고 있어. 잘하고 있구만.
어떻게 하는 거야?
그냥 누르겠지. 어머. 해봐. 다다다다다. 한 그 정도면 딱 돼. 응. 조금 더 해도 되겠다.
아, 이게 깊숙이 박아야 돼?
깊숙이 안 해도 돼. 그냥 끝에만 하는데. 응.
이렇게 해야 돼? 이게 밑으로?
아니지. 바늘이 어디 있나, 바늘이 위에 있으면은 그럼 그대로 밀어야 돼.
위에 있어.
세게 안 밀어도 돼. 그냥 바늘 닿을 때까지 밀어. 이것도 잡아야 돼. 응. 살짝 당기듯이. 얘는 당기고 걔는 밀어야지. 보고 해봐. 딴 데 걸렸어? 아, 됐다.
나 사진 찍을래.
찍어, 찍어.
가지마.
아, 부럽다.
근데 나 아직 얘를 제대로 못해. 야! <laughs>
어이, 너 밥만 맛있겠는데?
아, 얘가 자꾸 앞으로 전진하는데?
아가미 얘를 딱 넣어.